아, 오실 때가 됐는데.
여기가 포켓몬 코리아 맞습니까? 애니한이 김포코 씨의 도전장을 받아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애니한TV의 애니한입니다. 저한테 도전장을 날리셨더라고요.
맞아요. 제가 이제 요번에는 더 이상 지는 김포코가 아니고 이기는 안면 김포코가 다시 태어났거든요.
아, 그래서 저를 지금 부르신 거예요? 제가 제일 질 것 같아서?
뭐, 아니 그건 아니지만.
아, 제가 그래서 기운을 받기 위해서 저희 애니한 피카츄를 데리고 왔거든요.
저도 피카츄 많은데 저도.
저의 특별한 이 애니한 피카츄가 저에게 힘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.
아, 하지만 저도 이길 자신이 완전히 되어 있으니까 그럼 배틀하러 가시죠.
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갈등 착수.
사회적 거리두기.
짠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
<laughs> 저 후공하겠습니다.
아, 후공을 했어야 되네. 아, 제가 지금 포켓몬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네, 한 장 뽑으세요.
또 없어요.
어? 왜?
자, 그럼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?
오, 하나 나왔네, 하나. 하나 나왔고요.
아,
하나. 그리고 Prize.
프라이즈. 이제 제가 두 장을 더 가져갈게요.
네. 아, 네. 두 장 가져가시는 거예요?
그럼요.
후공에다 두 장? 부담된다.
자, 그러면 오픈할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짠! 어흥염.
이거, 아, 제가 좀 카푸 꾹꾹꾹 약간 좀 공포증이 있거든요.
<laughs> 왜요? 완전 깜찍한데.
되게 깜찍한데 너무 세요. <laughs> 일단 해봐요, 일단은 퀵볼을 사용해서 가도록 할게요.
오.
제 패에서 한 장을 trash하고 그 다음에 기본 포켓몬 한 장을 찾아오겠습니다.
오.
자, 이럴 때 제 생각에는 아, 얘를 찾아야 되나? 아, 선생님, 무엇을 해야 하나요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, 나는 널 믿겠어. 저는 이 친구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.
그리고 얘는 섞을게요.
잘 됐네.
네.
반주.
여기서 에너지를 한 장 붙일게요.
네. 아, 네.
한 장 붙일게요.
에너지 한 장 아직은 아니네요.
아, 네. 그래요. 네, 에너지 한 장 붙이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내려놓고 데데네를 내려놓은 다음에
헉! 아, trash를 하시는 거예요?
네, trash를 한 다음에 6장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과감해.
딱 6장 됐죠?
오, 오.
끝났습니다.
네.
네, 첫 저의 공격.
그럼 저 한 장 뽑을게요.
네, 아, 떨려.
저 카푸코코 꼭 내려놓고 애니아님이 무사하신 카푸코코.
네, 알겠어요.
<laughs> 이거 내려놓는 걸로 끝할게요.
그럼 제가 덱을 한 장 뽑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일단은 일단 리자몽 V를 벤치로 내보내고요.
<gasps> 안 돼.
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버리지? 이 볼케니온도 벤치로 내보내고.
오!
자, 제가 선생님한테 배운 게 있습니다. 포켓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.
오.
초반에는 패를 잘 버릴 줄 알아야 된다. 그래서 저는 마리카드를 쓰겠습니다.
오.
<laughs> 저는 리자몽 V를 내려놓을게요.
네. 네.
내려놓고 그다음에
<laughs> 카드랑 대화하고 계신 거 아니죠?
네. 아, 자꾸 끙끙대게 되네. 끙끙대게 돼요.
<laughs> 아, 그럴 수 있죠.
아, 저는 일단은 퀵볼.
네, 이해합니다. 아, 포켓볼!
퀵볼. 네, 퀵볼을 사용해서 이 불꽃 결정을 버리도록 할게요. trash로 버리고 그 다음에 퀵볼이니까 기본 하나 가져가면 되죠.
<gasps> 네.
좋습니다.
벤치 다 채우시려고요? 너무 빠른데? 너무 빠른데? 저 아직 아무것도 못했는데.
잠깐만요. 데덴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! 또 대됐네?
네, 데덴네를 가지고 오고 저는 데덴네를 내려놓으면서
<gasps> 또 과감한 플레이!
네, 과감한 플레이로 버릴게요. <laughs> 너무 과감하죠? 네, 과감하게 갈게요.
와우!
네, 저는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제 차례죠.
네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한 장 뽑고,
네.
저 스피드 번개 에너지를 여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스피드 번개 에너지 효과로 두 장을 또 뽑을게요.
좋습니다. 네.
뽑고 그 다음에 아, 이게 뭐야. 스파이크 드로우 20 데미지 주고 자신의 덱을 두 장 뽑는다 하겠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제 차례 끝입니다.
아, 스파이커 드로우. 아, 따가워. 자, 그럼 제 차례니까 덱을 한 장 뽑고 저는 리자몽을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리자몽을 VMAX로 진화시키고 그 다음에 드디어 나왔네요. 용접봉을 사용하겠어요. 용접봉을 사용해서 이 불 에너지를 여기에 두 장까지 붙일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여기 한 장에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덱에서 세 장을 뽑는 거죠.
오!
하나, 둘, 셋.
이미 패 이렇게 많으신데
이 기본 에너지를 리자몽 VMAX에게 한 장 더 붙여두도록 할게요.
제일 위험하다. 제일 위험하다. 아, 안 돼.
리자몽, 리자몽 넌 할 수 있다. 리자몽 할 수 있어.
안 돼.
자, 그 다음에 이거를 과연 쓰는 것이 옳을까? 이것을 쓰는 것이 옳을까 고민이 되는데, 전 쓰지 않겠습니다.
써버려.
네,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왜 안 써요? 써요, 써요.
아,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!
그러면 저 한 장 뽑겠습니다.
네.
오, 저는 피카츄 V 내려놓고 일단 에너지 하나 붙일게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저는 스파이크 드로우 20 쓰겠습니다.
네. 아! 아프다.
그리고 계속
덱을 뽑고, 그 다음에, 아, 원하는 게 딱딱 안 나오네. 자, 그럼 저는 포켓몬 통신을 사용해서 이 크로벳 V를 덱으로 되돌릴게요.
네. 오. 오.
아, 근데 뭔가 꼬여가고 있는 그런 기분이 살짝 들긴 하지만, 아, 잠깐만.
갖고. 그래요?
왜 없지?
프라이즈에 있나 보다. 프라이즈에 있는 거 아니에요?
뭐지?
프라이즈에 있네요.
띠로리. <laughs> 없어! 없어! 어떡해. 자, 이렇게 되면, 하랑우탄을 데리고 올게요.
오.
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! 할 수 있다. 자, 저는 요 하트, 히트 <laughs> 불꽃 에너지.
히트 불꽃 에너지?
하트가 아니라 히트를 요 리자몽에게 붙여두도록 할게요.
히트 아니고 히트. <laughs> 한 장 뽑고, 오! 오! 저 피카츄 V는 또 진화할게요.
네.
그리고 기본 번개 에너지 하나 또 붙이고요. 그 다음에 퀵볼로 기본 번개 에너지 trash하고 저도 포켓몬 한 마리 데려오겠습니다.
네, 퀵볼로. 네. 네. 아, 네, 좋습니다. 포켓몬 한 마리 데려오시죠. 네.
하랑우탄 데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하랑우탄 내려놓겠습니다.
아, 하랑우탄 내려놓고,
그 다음에 잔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장깨 사용해서
터보 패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뒷면!
저 이제 앞면이에요.
뒷면!
무조건. 떨린다. 하나, 둘, 셋, 셋!
셋! 뒷면! 예!
아! 이 애니한 피카츄만 없었어도 이게,
뒷면! <laughs> 잘했죠, 잘했죠. <laughs> 잘했죠.
뒷면. 나 이거 투푼했는데. 동전 투푼했는데.
와, 살았다. 진짜 긴장했거든요. 아, 다행이다.
그러면,
다행이야.
저는 스파이크 드로우 하겠습니다.
네. 아, 이거 야금야금 자꾸 때리네.
그러면, 네, 조심하셔야 돼요, 지금.
아, 등이 가렵네요. 저는 이제 덱을 한 장 보고, 제발! 마리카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!
<laughs> 아니에요.
뭐죠? 뭐죠? 되게 호쾌한 웃음 지금 하셨는데?
뭐 그냥 웃음이 살짝 나왔어요. 웃음이 살짝 나왔는데 그 이유는 곧 알게 되실 건데요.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저는 이 친구를 내보내고 이 친구를 벤치로 잘 가. 수고했어. 저는 요 히트 에너지 때문에 HP도 20 늘어난 상황이고요.
그럼 350!
네, 350이고요. 발톱 베어 가르기! <laughs> 네. 배터리! 예!
저 한 장 뽑을게요.
네.
아, 큰일 났다. 저 일단
네.
스피드 번개 에너지 붙이고, 그 다음에 이걸 과감한 플레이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.
약간 소심하게 해도 돼요.
아니, 싫은데요? 완전 저 완전 과감하게 해야겠다.
괜찮아요. 아, 과감하게.
저 그러면 과감하게 할 거예요.
아, 네.
무조건 반대로 할 거예요.
아, 좋습니다.
박사의 연구 사용해서 전부 다 trash하고 7장 뽑겠습니다.
네. 네.
터보 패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뒷면, 뒷면, 뒷면.
아이, 조용히 하세요. 너도 조용히 하고 있고.
<laughs> 자, 뒷면, 뒷면.
다 조용히 하세요. 다 조용히. 제가 이게 연습을 엄청 했거든요.
뒷면.
안면!
<laughs> 김뒷면 씨.
아, 이거 진짜 오반데?
아, 제가 소문을 듣고 왔는데 김뒷면 씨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게 사실이라는.
아니, 저 진짜 연습할 때 앞면밖에 안 나.
자, 뒷면으로 확정됐고요.
말해서 뭐해.
김뒷면 씨 하시죠.
자, 저 그러면 잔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 잔깨가 이름이 별로예요.
어? 잔꾀.
이렇게 잔깨 돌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.
터보 패치! 아! 아, 제가 연습했다니까! 앞면! 자, 그러면 제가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서
아, 좋습니다. 어디다 붙이려고요?
여기요! 기본 포켓몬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
골고루 키워줘야죠.
오케이, 오케이.
그쵸, 그쵸?
알겠습니다.
그리고 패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다.
그리고 어쩔 수 없다.
스파이크 드론 한 번 더 사용하겠습니다.
아, 야금야금. 아, 또 등이 간지럽네.
아, 근데
찰싹 한 대 맞은 느낌이죠? 자, 덱을 한 장 뽑아주고, 제발! 아, 근데 이게 좀 한 가지 실수를 했어.
뭐 자꾸 실수를 하셨어요. 제가 보기에는 이게
이게 너무 꽉 찼어. <laughs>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.
그것도
그래서 지금 할 게 없기 때문에 리자몽 VMAX의 발톱 베어 그리고
일단은 피카츄
일단은 웰컴.
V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
그 다음에 한 장 뽑을게요.
네.
잔꾀
아, 잔깨. 아, 잔깨스러워.
크래시해머.
크래시해머!
제가 동전 연습 엄청 했거든요.
자, 뒷면.
자, 아까 앞면 나온 거 보셨죠?
네, 이제 운이 끝났죠?
뭔 소리예요? 뭔 소리예요?
<laughs> 네.
조용히 하세요. 아, 제발 제발 제발. 짠! 아!
아니, 이상해. 왜 이렇게 빙명이 많이 나와요? 굉장히 이상해. 그러면 저는 기본 에너지를 피카츄 V한테 붙이고, 그 다음에 피카츄 V를 내려놓고요.
아, 붙이고. 네.
그 다음에 150에다가 30 더해서 180 데미지. 그러면 이거 두 개 빼면 딱 200.
와, 아, 큰일 났네. 요거 하나 가지고 오고. 아, 진짜. 자, 리자몽 VMAX로 진화하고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이 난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인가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 엄청난 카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엄청난 카드!
바로 트리플 가속 에너지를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저는 서포트 카드 박사의 연구를 쓰도록 할게요.
오, 심지어 UR!
자, 거다이 요겸 들어갑니다. 거다이 요겸 파샥! 프라이드 두 장. 오! 어렵다, 어려워.
자, 피카츄 VMAX 나가야죠.
피카츄 VMAX로 이제 승부를 보시는 겁니까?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큰일 났네.
자, 이제 한 장 뽑을게요.
네네네.
신중하게 여기다 붙일게요.
네.
잔꾀 사용하고요. 퀵볼로 에너지 갈아달기 trash하고 기본 포켓몬 가져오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네네. 좋습니다. 뭐든 가져오시죠.
그 자신감 마음에 들지 않아요?
<laughs> 네.
<laughs> 이때다! 대댄데 GX 가져오겠습니다.
대댄네가 나왔네요.
일단
일단
진화하고요.
진화하고요.
얘네 내려놓고 크래시 해머! 크래시 해머! 이야! 아!
아!
나왔다, 나왔다! 요거.
아!
히트 불꽃 에너지 한 명 한 명. 동전의 신이 이제 저한테 왔습니다. 동전의 신이 저한테 왔어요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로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네.
그 다음에 그래요. 거다이 볼트 태클 에너지를 모두 trash하면 270 데미지! 거다이 볼트 태클!
리얼?
그러면 기절입니다!
아, 수고했다, 리자몽! 잘했어! 자, 리자몽 VMAX를 올려줄게요.
오.
자, 이제 제 차례죠?
네.
자, 이제 덱을 하자고. 아, 이거 잘해야 되는데. 자, 먼저 저는 기력의 머리띠로 리자몽 VMAX의 기력을 보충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게 있었다니. 불꽃 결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 에너지 붙일게요. 붙이고 할 게 없어. 끝.
한 장 뽑을게요. 저는 일단 잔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?
얘한테 번개 에너지, 기본 번개 에너지 하나 붙이고요.
네. 붙이고요.
그 다음에 일렉트릭 파워 사용하고요. 그 다음 얘를 후퇴를 하고 얘가 나오겠습니다. 타프코코콕의 특성 전장의 춤을 사용해서 그러면 한 장씩
얘가 나올 줄은 몰랐네. 제발 그 카드 한 장만 나온다면 저에겐 기회가 있습니다.
270 데미지 30 더해서 300 데미지!
아, 300이면은 얘를 한 방에 보내면 제가 이기는 거네요.
오, 그렇죠?
자, 일단은 저 덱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제발 이것만 나오면 돼. 네가 이길 수 있어.
에이, 설마.
아,
에이, 그쵸? 안 나왔을 거예요. 오늘의 운은 저에게 와 있거든요.
이제 이 난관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, 그게 문제로다. 최대한 머리를. 아!
어?
그렇지! 그게 있었어! 자, 퀵볼을 사용하겠습니다.
아니요.
퀵볼을 일단 사용해볼게요. 그렇다면, 저는 하랑우탄을 데리고 올게요.
하랑우탄 내 건데.
네, 이거 데리고 올게요. 이거 데리고 일단 오고. 하랑우탄을 일단 내려놓을게요. 하랑우탄을 내놓은 다음에 이제 잔꾀를 쓸 수 있잖아요. 그쵸?
그렇죠.
잔꾀를 사용할게요. 나와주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 아, 도와줘. 제발. <laughs> 제발 도와줘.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야? 지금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. 아, 여러분, 저에게 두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버티기를 가느냐, 아니면 한순간에 이거에 모든 걸 걸 것이냐!
버티기?
그래서 리자몽 VMAX를 끝까지 믿어보는 걸로 결정했습니다!
오!
자, 뭐 버티기 안 합니다. 저는 한 방 갑니다.
오.
한 방.
알겠습니다.
한 방이고 이거 붙일게요. 아, 끝났어. 난 이제 할 게 없다고. <laughs>
그러면 제 차례네요.
표정이 왜 이렇게 좋지?
<laughs>
아, 나 진 것 같아. 아, 진 것 같아요.
이제 한 장 뽑을게요.
네네네. 한 장 뽑으시고요. 진짜 이거는 정말 숨막히는 경기.
잔꾀. 에너지 갈아달기. 여기다가 이렇게 달면? 어머, 에너지가 생겼네요.
아,
근데 제가 아직 에너지를 안 붙였죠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쏙 싹 붙이면 후퇴합니다.
미쳤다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그리고 나갑니다.
와.
아트레시하고 150에서 270 데미지 기절! 그럼 프라이즈 3장에서 이겼다!
버티기를 들어갔어야 돼.
와!
나 진짜 이길 줄 알았는데.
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이렇게 해서 게임을 해봤는데, 아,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재밌게 오랜만에 게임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, 아, 다음에 또 2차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. 네, 저도 재밌었어요.
이대로 너무 아쉬워서. 아, 나 진짜 연장을. <laughs> 아, 억울해. <laughs> 내가 지다니.
전 뭐 이길 사람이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저의 실력.
아, 굉장히 거만하네요. 아, 굉장히 거만합니다. 아, 동전의 운빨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실력이 있으면 거만해도 되죠. <laughs> 저는 그때 김딘편이 아니에요.
아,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린다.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요.
아, 굉장히 피카츄 잘 사용했고 피카츄한테 졌기 때문에 미련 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귀여운 피카츄니까요. 네.
그럼요, 그럼요.
어쨌든 수고하셨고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